자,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전 세계에서 기름값이 물보다 싼 나라, 아니 사실상 공짜나 다름없던 나라가 있었습니다. 주유소에 가서 기름을 가득 채워도 껌 한 통값도 안 나오던 시절이 있었죠. 게다가 이 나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이 가장 많이 나오는 나라로도 유명합니다. 미스 유니버스 왕관을 밥 먹듯이 가져오던 미녀들의 천국이었죠. 땅만 파면 검은 황금이라 불리는 석유가 콸콸 쏟아져 나오고 풍경은 마치 영화 아바타의 모티브가 된 것처럼 신비로운 수직 절벽과 폭포가 가득한 곳. 바로 남미의 보석이라 불리던 베네수엘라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풍요로움의 끝판왕 같았던 나라가 지금은 전 세계에서 가장 고통받는 나라 중 하나가 되어버렸습니다. 대체 그 많던 석유는 어디로 갔고 왜 사람들은 쓰레기통을 뒤지며 고향을 떠나야만 했을까요? 오늘 파헤쳐본다에서는 축복받은 땅에서 비극의 상징이 되어버린 베네수엘라의 어제와 오늘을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베네수엘라라는 나라가 가진 태생적인 금수저 기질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여러분, 세계에서 석유 매장량이 가장 많은 나라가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우디아라비아, 미국? 아닙니다. 정답은 바로 베네수엘라입니다. 확인된 매장량만 해도 무려 삼천억 배럴이 넘습니다. 사우디를 제치고 당당히 세계 일 위죠. 오리노코 벨트라고 불리는 지역에 묻힌 이 엄청난 기름은 베네수엘라를 한때 남미에서 가장 부유한 국가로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만 해도 베네수엘라의 일 인당 지디피는 독일이나 프랑스와 맞먹을 정도였고 수도 카라카스는 남미의 파리라고 불리며 화려함을 자랑했습니다. 사람들은 벤츠를 타고 다니며 쇼핑을 하러 마이애미로 날아갔죠. 말 그대로 돈이 썩어 넘쳐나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베네수엘라는 단순히 기름만 많은 나라가 아닙니다. 자연경관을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영화 업에 나오는 거대한 수직 절벽 폭포 기억하시나요? 그 폭포의 실자의 모델인 엔젤 폭포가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높이가 무려 구백칠십구 미터입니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세 개를 쌓아 올려도 모자란 높이에서 물줄기가 떨어지는데 바닥에 닿기도 전에 안개가 되어 흩어질 정도죠. 이 폭포가 있는 카나이마 국립공원의 테푸이라는 식탁 모양의 산들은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지형 중 하나입니다. 수억 년 동안 고립되어 진화한 덕분에 이곳에만 사는 희귀 동식물이 가득하죠. 그야말로 신의 축복이 쏟아진 땅이라고밖에 설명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축복이 왜 재앙으로 변했을까요? 여기서부터가 본 게임입니다. 경제학에는 자원의 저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땅에서 자원이 너무 많이 나오면 오히려 나라 망하기 딱 좋다는 뜻이죠. 베네수엘라가 딱 그 꼴이었습니다. 기름값이 워낙 잘 나가니까 다른 산업을 키울 생각을 안 한 겁니다. 농사지어서 돈 버는 것보다 기름 팔아서 소고기 사오면 그만이었고 공장 돌릴 바에 수입해서 쓰면 그만이었죠. 나라 전체가 석유라는 마약에 중독되어 버린 겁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네덜란드 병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원이 풍부해지면서 화폐 가치는 오르는데 그 때문에 오히려 제조업 같은 다른 산업의 경쟁력은 바닥을 치는 현상을 말하죠. 이런 상황에서 구십구 년 현대사의 푼구나라 불리는 휴고 차베스가 등장합니다.
천구백.
그는 이십일 세기 사회주의를 외치며 가난한 서민들의 영웅으로 떠올랐습니다. 석유를 팔아번 돈으로 무상교육, 무상의료, 저가 주택 공급 같은 파격적인 복지 정책을 펼쳤죠. 서민들은 열광했습니다. 차베스는 성자나 다름없었죠. 하지만 문제는 그 돈이 화수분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차베스는 석유 기업들을 국유화하면서 전문 기술자들을 다 내쫓고 자기 측근들을 앉혔습니다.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갈라버린 거죠. 전문성이 사라진 석유 산업은 점점 병들어갔고 설상가상으로 세계 유가가 폭락하기 시작하자 베네수엘라의 화려한 파티는 지옥 같은 숙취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차베스의 뒤를 이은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 시대에 들어서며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파멸로 치달았습니다. 물가가 매일 두 배씩 뛰는 하이퍼인플레이션이 발생했죠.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돈을 세는 게 의미가 없어서 무게를 달아서 물건을 사고 지폐 한 뭉치가 계란 한 알값이 되어버린 상황을요. 지폐를 접어서 공예품을 만드는 게 그 종이를 파는 것보다 더 이득일 정도가 됐습니다. 가게 선반은 텅 비었고 사람들은 먹을 것을 구하지 못해 마두로 다이어트라는 비극적인 신조어까지 생겼습니다. 영양실조로 국민들의 평균 몸무게가 십 킬로그램 이상 빠졌다는 통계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이 지옥 같은 상황을 견디다 못한 사람들은 결국 나라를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무려 칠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웃나라인 콜롬비아, 브라질 혹은 더 먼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이는 전쟁 중인 시리아보다 더 많은 수준의 난민 규모입니다. 한때 남미의 희망이었던 나라가 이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이민자를 배출하는 비극의 현장이 된 겁니다. 길거리에는 굶주린 아이들이 가득하고 한때 화려했던 카라카스의 마천루들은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 유령 건물이 되었습니다. 한 세대 전에는 꿈도 꾸지 못했을 일들이 일상화된 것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베네수엘라 사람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자존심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미모입니다. 베네수엘라는 전 세계에서 미인 대회를 가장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나라입니다. 낀따미스 베네수엘라라고 불리는 미인 사관학교가 있을 정도죠. 이곳에 들어가기 위해 어린 소녀들은 혹독한 훈련을 견디고 성형수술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미인대회 우승이야말로 이 가난과 절망에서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로또이자 신분 상승의 사다리이기 때문입니다. 국가 경제는 무너졌어도 미인 대회를 향한 열정만큼은 식지 않는다는 게 참 아이러니하면서도 슬픈 현실이죠. 베네수엘라에는 또 하나 세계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기묘한 현상이 있습니다. 바로 카타툼보의 번개입니다. 베네수엘라 북서부 마라카이보 호수와 카타툼보 강이 만나는 지점에서는 일 년 중 삼백 일 가까이 하루 열 시간 동안 쉴 새 없이 번개가 칩니다. 일 분에 수십 번씩 번개가 치는데 그 빛이 너무 강해서 수백 킬로미터 밖에서도 보인다고 하죠. 그래서 옛날 항해사들은 이 번개를 보고 길을 찾았다고 해서 카타툼보의 등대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마치 하늘이 베네수엘라의 비극을 슬퍼하며 계속해서 불꽃을 터뜨리는 것 같은 장관입니다. 자연은 여전히 신비로운 빛을 내뿜고 있지만 그 아래 인간들의 삶은 어둠에 잠겨 있다는 것이 참 묘한 대비를 이룹니다. 그런데 최근 이 베네수엘라를 둘러싼 국제 정세가 그 어느 때보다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과의 갈등이 정점으로 치닫고 있죠. 일각에서는 최근 트럼프 행정부 시절부터 이어온 미국의 강경한 대외 정책과 경제 제재, 심지어는 무력을 동반한 개입 가능성까지 언급하며 베네수엘라 사태가 단순한 내부 문제를 넘어선 국제적인 충돌로 번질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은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을 독재로 규정하고 강력한 압박을 가해왔죠. 이러한 미국의 개입이 베네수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울 구원투수가 될지 아니면 더 큰 혼란을 야기할 불씨가 될지에 대해 전 세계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미국과 트럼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 문제에 이토록 강경하게 대응하는 모습은 우리에게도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외부의 힘으로 한 나라의 운명을 바꿀 수 있을까요? 아니면 베네수엘라 스스로가 이 거대한 자원의 저주를 풀어내야만 하는 걸까요? 강대국들의 이해관계가 얽히고 설킨 가운데 앞으로 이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최근 언급된 미국의 베네수엘라 침공설이나 개입설이 실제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벼랑 끝에 선 베네수엘라의 미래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확실한 것은 베네수엘라의 비극이 단순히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자원의 풍요라는 축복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권력의 탐욕, 산업의 불균형, 그리고 포퓰리즘이 빚어낸 인재는 언제든 다른 곳에서도 반복될 수 있습니다. 한 나라가 얼마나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피해가 고스란히 평범한 국민들에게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베네수엘라는 온몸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달러 통용을 묵인하면서 살인적인 물가 상승이 조금은 진정세에 접어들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괴된 인프라와 떠나간 칠백만 명의 인재들이 돌아오기까지는 얼마나 긴 시간이 필요할까요? 석유가 콸콸 쏟아지고 엔젤 폭포가 포효하며 밤마다 번개가 등대처럼 빛나는 그 신비로운 땅. 베네수엘라가 다시 남미의 보석으로 반짝일 날이 올 수 있을까요? 아니면 국제적인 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게 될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베네수엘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축복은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는 경제적 안정과 민주주의가 얼마나 깨지기 쉬운 유리그릇 같은지를 말이죠. 베네수엘라 국민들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 가족들과 따뜻한 밥 한 끼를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여러분은 베네수엘라의 이 극적인 반전을 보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기름 한 방울 나지 않지만 경제 대국이 된 나라와 기름 위에 앉아 있지만 굶주리는 나라. 이 극명한 대비가 주는 교훈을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베네수엘라의 미래는 어떨지 댓글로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에도 더 깊이 있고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파헤쳐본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